3300 둘이서 만납시다 8만주 살짝 꿍데이트 도이치모터스.
우리 수주가 조작 짜릿한 주가 조작.
도이치모터스 일당들의 법원이 판결을 내렸고 김건희의 공소시효는 아직 남아있고 증거로 제출된 12시에 때려달라, 3,300원에 8만 주 때려달라, 이런 증거가 있습니다. 그랬더니 대통령실에서 김건희 계좌가 활용당했으니 주가 조작에 가담하지 않았다는 듯이 얘기했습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그래서 제가 얘기했습니다. 나도 내 계좌가 활용당하고 싶다. 나도 수익 창출 당하고 싶다. 12시에 때려요 후원금. 둘이서 때립시다 후원금. 살짝 꽁데이트 정청래 후원계좌. 법원에서 김건희 계좌 주가 거래한 녹음 기록이 있다고 법원에서 그 얘기가 나오니까 전화 녹음 기록이 없다는 걸 보니까 주가 조작을 안 했다는 반증이다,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